대구국제마라톤 대회 이제 4번이 나왔거든요. 우리가 이제 마지막 장거리주 연습하고 있는데
몸이 약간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체중이 늘 것 같은데 2025년 2월 23일에 이제 대구국제마라톤 대회 이제 4번이 나왔거든요. 제가 이제 운동하는 그룹 크루랑 같이 이제 풀마라톤에 또 다시 한번 도전할 계획이고, 요번에 두 번째 도전이거든요. 저번에 서브 4를 못 깼습니다. 4시간 6분인데 서브 4를 할 수 있을지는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구 마라톤이 이제 언덕 높낮이가 고도가 좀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보통의 어떤 국제 마라톤 대회보다 한 10분 정도 더 잡힌다 얘기하더라고요. 어쨌든 이제 남은 10일 정도 있는데 마지막 이제 정리 운동 저희가 하고 있고, 대구 국제 마라톤은 간단히 설명하면 대회마다 그게 있거든요. 라벨이 있는데 골드 라벨로 이제 세계 육상 연맹에서 3년 연속 인증된 대회이기도 하고요. 상금이 많습니다. 일단 엘리트 그룹에서 프로 선수들이 상금이 한화로 한 2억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상금이 높은 대회이고, 저희 같이 이제 마스터즈 풀 코스 뛰는 사람이 14,000명, 토탈 한 4만 명이 뛰는데 14,000명이 저같이 이제 풀 마라톤에 도전하는 이제 초보, 아마추어 그룹이 한 14,000명 정도 뛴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대구 국제 마라톤은 대한민국에서 이제 마라톤 대회 중에서 서울 국제 마라톤이 플래티넘이거든요. 가장 높은 수위고, 그 다음에 이제 대구 국제 마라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룹이 이제 보통 이제 ABC 그룹이 있거든요. A 그룹은 이제 4시간 이내 기록 보유한 사람, 그 다음에 이제 B 그룹은 4시간에서 5시간 사이 그룹핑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C 그룹은 5시간 이하나 또는 이제 기록이 아직 없는 분들을 C 그룹으로 배정을 해놨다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운동하는 그룹이 지금 8명이 뛰기로 했고요. 8명이 이제 마지막 훈련 장면을 저희가 보여드리고 대회 당일날 또 촬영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풀마라톤 대회를 일주일 앞두고 있고, 우리는 풀마라톤 뛰지 지금 3월에 뛰고 11개월 만에 뛰는데 이 대회를 우리가 망칠 수는 없어. 11개월을 준비했거든. 재우야. 재우의 각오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철 화이팅!
우리 송현섭이라고 저기 우리 병원에서 펠로우 했었던 선생님이 같이 뛰는데, 이분은 뭐 3시간 20분 내 뛰는 프로입니다. 오늘 뛰면서 훈련 팁 뭐 한번 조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송프로 왔습니다. 송프로. <laughs> 송프로는 요번에 이제 서브 3. <laughs> 서브 3 도전할 예정이고, 뭐 얼마 전에도 저기 베를린 세계 6대 마라톤 대회 도전했는데 기록이 3시간 20분 되니까 엄청나죠.
그래. 거기 기록 좋았잖아요. 와, 아, 엄청나죠. 네.
엄청납니다. 우리 기대하겠습니다. 서브 3. 자, 우리가 이제 대회 일주일 전에 우리가 이제 마지막 장거리주 연습하고 있는데, 우리 경험 많은 송현섭 과장이 그 카보로딩이나 뭐 훈련을 어떻게 해요?
일주일 전이면 일단은 이번 주부터는 훈련량을 줄여가야 됩니다.
훈련량 줄이자.
저희는 오늘 20km를 뛰고 있긴 하지만 보통 마지막 주에는 월요일이면 10km,
예. 10km, 월요일 10km,
수요일에 한 7km, 네, 나머지 이제 금요일쯤에 한 3km 정도 진짜 조깅만 해주고, 네, 그리고 한 3일 전부터 탄수화물을 많이 먹어주면 좋습니다.
수요일 7km, 3km 조깅. 예. 먹는 거, 탄수화물.
네,
탄수화물도 보니까 뭐 고탄수화물도 있고, 또 여러 달리기 유튜버들 얘기 들어보면 한 일주일 전에는 단백질 좀 많이 먹고 3일 전부터는 고탄수화물 위주로 에너지 축적시키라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처음에는 첫 일주일 동안에 첫 3일은 단백질 위주로 먹어서 몸 안에 있는 뭐 글리코겐 같은 걸 일단 소진해주면 좋긴 한데, 일단 대부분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 식단을 다 지키기 힘들기 때문에 적어도 목요일부터 네, 탄수화물을 그냥 많이 먹어주는,
예. 목요일부터 탄수화물, 그러면 구체적으로 뭐 짜장면, 뭐,
일단은 사실 원래 정제 탄수화물 이런 건 좋지 않다는 얘기도 있던데 저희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즐거운 마음으로 그냥 국수, 그 다음에 떡, 밥도 한 두 공기씩 먹어도 됩니다.
예, 국수, 떡, 밥도 두 공기.
그래서 몸이 약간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체중이 대회날 한 1.5kg까지 늘긴 하는데 뛰다 보면 또 다 빠집니다.
체중이 늘 것 같은데, 그렇군요.
<laughs> 그래서 그거 글리코겐으로 뛰시면 됩니다.
그러면 대회 전날, 토요일이죠, 토요일.
네.
그 뭐 어떻게 준비해? 전날은 바로 당일날.
일단 대회 당일은 출발하기 5시간 전에는 일어나서, 네, 그래서 9시에 만약에 경기가 시작이면 4시에는 일어나서 아침에 커피 한 잔 먹으면 좋습니다.
출발 5시간 전에. 그러면 4시에 일어나야 되는데,
물론 카페인이 안 받는 사람도 있는데, 네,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시면 좋고, 저 같은 경우에는 커피 한 잔 마시면 화장실을 바로 가게 되거든요.
4시 카페를 먹자.
그래서 일단 항상 대회는 화장실이 관건이어서 자기가 만약에 화장실 가는 루틴이 있으면 그걸 조금 땡겨가지고 화장실을 갔다 오면 좋습니다.
화장실, 오케이, 오케이. 또 궁금한 거는 여기 우리 하모진이 첫 마라톤에 서브4를 했어요.
오케이.
예.
그 뭐 비결이 뭐예요, 비결?
졸라 열심히 뛰는 겁니다.
<laughs> 열심히.
다른 생각 안 하고 열심히 문철의 목표를 향해 달려가면 됩니다. 파이팅!
화이팅!
예.
화이팅! 그 우리 기록 단축하려면 어떻게 해요? 기록 단축 세 번.
처음에는 훈련량 자체를 조깅이든 LSD 훈련이든 일단 천천히 거리를 많이 늘려놓는 게, 네, 기록 단축이 나중에 안 퍼질 수 있는 그 훈련법이 제일 유효한 것 같습니다.
거리를 늘리자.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촬영하고, 네, 다음 주는 훈련 강도를 줄여서 먹는 것도 좀 생각하면서 대회 준비하도록 할게요.
화이팅!
화이팅!
시민공원 주차비 싸다. 2시간 공짜다.
병원장이라서 <laughs> 주차비는 걱정한다.
<laughs>